만족스럽다.
나만 왕따 같잖아. 나, 나만 왕따다. 나만 환생 못했다.
초심자의 드와이트.
아, 그래, 그럴 수 있어. 죽쳐 들 수 있어. 어, 들 수 있어.
No, God, please, no!
와우! 아, 지하로 스스로.
어, 세상에. 내 눈!
아, 안 돼!
아, 진짜 사이가 너무 좋으시네.
난 간다.
아니, 한 판 더 할래요.
한 판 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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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, 이거 어떡해, 이거 어떡해, 이거 어떡해.
하지만 개구도, 개구도 없다는 거.
나 어떡하면 좋아. 나 어떡하면 돼. 나 어떡해. 그냥 돌릴래. 그래, 죽여라. 죽여라. 죽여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언니 혼자 남았어?
나 죽었어, 이제. 나 갖고 놀고 있어. 톰쿠가.
아니, 인성이?
니. 두부야, 갈까? 가죠? 두부야,
어?
구하러 가줄까?
Hey, what happened?
오시? 가쇼, 가쇼. 집에 들어가쇼. 심장 소리 들렸다가 다시 간 것 같아.
왔어요, 저.
아!
어? 끄덕끄덕. 이요.
아, 왜 때려! 아, 왜 때려! 왜 때려!
아, 아, 옆에 계셔.
왜 때려! 왜 때려! 난 나한테 끄덕끄덕한 줄 알았어.
우와! 싫어요.
걸렸어?
<laughs> 아, 어, 왜 내려놔? 직접? 나 부침개 당하고 있어. 와, 야, 너스 진짜 이뻐.
설마.
<laughs> 귀여워. 내 바로 앞에 깔았어. 내 바로 옆에 있다. 조심해라, 클로덴. 진짜 조심해라, 너. 야, 멍청아!
아! 이런 거. 깜짝아. 또 깔았겠지.
그렇겠지.
차라리 걸릴 거면 누울 거면 내가 눕는 게 나아. 팔찌라서.
내가 한 대 맞아줄게.
어, 맞아줘, 맞아줘.
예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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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와, 개쩔었다. 고마워.
<laughs>